오늘은 많은 이들에게 유쾌함과 공감을 선사해온 유튜버 보겸님의 사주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사주의 해석은 시주가 빠져있는 관계로 완전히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보겸님의 사주명식은 정묘년, 계축월, 을유일입니다. 일지에 편관을 가지고 있으며 월지와 반합으로 금기운이 매우 강합니다. 다행히 월간에 인성인 편인이 있기는 하나 신약한 사주에 강한 관성으로 인해 을목이 많이 억눌려 있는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압박감이 매우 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편관은 외부의 시선, 명예, 책임감, 압박감 등으로 작용하며 심리적 긴장감이 늘 따라다니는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행히 월간의 계수 편인이 존재하여 스스로를 돌아보고 내면을 다스리려는 힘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신약한 일간이 강한 관성에 눌린 구조이기에 스트레스나 압박감이 만만치 않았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회적 명예나 남의 시선에도 매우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라 힘든 시기가 왔을 때 그것을 성형을 통해 이겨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보겸님의 사주는 재물적인 부분에 대한 이해와 활용 능력이 좋고 콘텐츠나 사업 등 돈을 만들어내는 재능도 충분히 보여지는 사주입니다. 하지만 재성이 너무 강해지면 오히려 관성도 강해져 그로 인한 스트레스와 압박감이 더해질 수 있습니다. 재물은 이때 지키기보다는 나누는 방식으로 순환시키는 게 심리적으로도 안정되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보겸님께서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 모습은 이 구조와 부합합니다. 신약한 사주인 동시에 금기운을 눌러줘야 하므로 화기운이 오면 조후도 해결하니 화기운이 좋고 일간을 도와주는 목기운도 좋은 운입니다. 신약한 사주라도 겨울생이므로 추운 겨울을 더욱 춥게 만드는 수기운은 좋지 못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운을 보면 십팔 신의 대운에 지지의 해수가 연지의 묘목과 합을 하며 목기운이 강할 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다음 대운인 경술대운에 승승장구하는 듯 보였으나 이천이십 년 수기운이 강한 경자운에 뒷광고 논란 등 각종 논란에 휩싸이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천간의 강한 편관과 함께 지지의 축토가 일지와 유축합을 하며 이 시기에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렸을 것으로 보이며 방송을 잠정 중단하였습니다. 현재는 삼십팔 기후대운에 들어섰습니다. 지지의 유금이 월지의 축토와 유축합을 하며 금기운이 강하고 특히 올해 을사년 지지의 사화 또한 원국과 합하며 사유축으로 금기운과 함께 천간의 신금 편관을 띄움으로 보기와는 다르게 매우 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나눔과 컨텐츠로 인해 실제 통장에는 돈이 많이 없다고 하던데 그 말이 사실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내년부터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므로 점점 나아질 것으로 보이지만 이천이십팔 년부터 다시 금기운과 수기운이 강해지는 운이라 개인적으로는 힘든 시기를 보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십팔 대운부터 화기운과 함께 지지가 묘미합으로 힘이 생기고 육십팔 대운 또한 병오로 화기운이 강한 운이니 나이가 들수록 정신적으로나 삶이 더욱 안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겸님의 사주는 강한 외부의 기대와 책임 속에서도 끊임없이 자기를 단련하며 살아온 구조입니다. 부디 본인을 귀하게 생각하고 정신적으로 오는 스트레스나 건강을 잘 관리하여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즐거움을 주는 보겸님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보겸님의 사주를 풀어보았습니다.